13. 네.
네. MS를 또 다녀보셨던 우리 김국장님께서
네. <laughs>
거의 지금 1년 전입니다.
<laughs> 한마디.
1년 전
네. <laughs>
네.
얘기라서 뭐 그때 크게, 근데 오피스 2013은 제가 써보니까 굉장히
네.
써보셨군요.
네, 저도 좀 써봤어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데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윈도우보다, 그러니까 요즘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잘 만드는 게 딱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오피스하고 엑스박스.
네. 맞아요.
음,
네, 이 두 개는 상당히 뭐 거의 압도적이에요.
엑스박스는 팬이 여전히 많아요.
뭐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 오피스 2013이 잘 나오는 건 당연해요. 이건 당연한데 과연 전 버전하고요.
뭐 어떻게 다른지. 네.
그냥 이뻐요.
어, <laughs>
<laughs> 이쁜 게 중요합니다, 요즘 시대에서.
그냥, 그쵸. 이쁜 게 중요하죠.
그렇죠. 디자인 중요하죠.
예, 압도적으로 이쁜데 저희가 궁금한 거는 과연 오피스 2013이 이거용으로 나올까?
네.
안드로이드 버전으로 나올까?
음,
이게 소문이 지금 굉장히 무성하거든요.
그러니까 태블릿용으로 나올까?
맞아요, 맞아요.
태블릿용으로 나올까요?
아이패드나 아니면 안드로이드 태블릿용으로 나올까?
예, 그러니까 뭐 윈도우 8 뭐 태블릿용으로 나오는 건 당연한데
음,
네.
음,
지금 이거용으로 나올까? 나온다면 언제 나올까? 이게 그 초미의 사실 관심사죠.
어,
근데
근데 저도 들은 얘기인데
나오지 않을까요?
예.
네.
솔직히 뭐 아시지만 그 아이패드용 오피스는 뭐 루머죠. 뭐 저도 그냥 제가 들은 얘기니까 개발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이게 사업자 입장에서는 오피스, MS도 큰 회사잖아요.
어,
그러면 오피스를 판매하는 부서 입장에서는 이미 시장이 전 세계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2천만 명, 3천만 명이 이걸 지금 사겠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어찌 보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오피스 부서 입장에서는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뭐 이미 시장이 있고 태블릿도 안드로이드 점점 커질 거기 때문에 만들고 있을 거라 봅니다.
예. 근데 그게 그렇게 또 쉽지가 않은 게 오피스가 워낙 좋기 때문에 원래는 오피스를 쓰기 위해서 윈도우를 쓰는 그런 흐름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거를 끊을 용기가 있을 것인가?
그렇죠.
음,
같이 가라앉을 것인가? 끊을 것인가? 이 결정이 사실 쉽지만은 않을 거고 제 감으로는 아마 올해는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뭐 루머에 의하면 지금 사람을 뽑고 있다고 그 채용 공고 같은 것도 지금 막 이렇게 iOS용으로 뭐 테스트할
네.
음,
사람들 올라오고 있다는 루머가 있는데 아마 올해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 굉장히 큰 시즌이고 윈도우 8이 그 시즌에 맞춰서 밀어낼 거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안 나올 거지만 그 좀 눈치 좀 봐서 아마 내년쯤에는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이런 그 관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피스가 지금 거의 수명을 다해가고 있지 않는가.
예.
거의 다 클라우드로 넘어가고 있고 웹용 소프트웨어를 사람들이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고 에버노트 같은 걸로도 충분히 이제 우리가 입력이나 저장이나 공유까지도 가능한데 이제 오피스에 의존하는 시대는 좀 지나지 않았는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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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아까 같은 결정을 할 수도 있는 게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오피스마저도 사람들이
마저도 안 팔리는.
어, 음,
오피스 없이도 살 수 있네? 이것만으로 살 수 있네? 뭐 드롭박스, 뭐 구글 Docs 이걸로 충분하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라고 생각하면은 양쪽 다 가라앉는 거죠.
그렇죠.
네.
예.
대체가 나와버리면, 그러니까.
예.
네.
이게 쉽지만은 않은 그런 게임이죠.
지금 사실상 뭐 잘 아시다시피 구글, 특히 구글이죠, 솔직히.
네.
구글이 지금 그 소위 클라우드 기반의 오피스, 구글 Docs라는 클라우드 기반의 오피스를 10년 넘게 지금 투자하고 있는 거거든요. 뭐 제가 거의 10년으로 알고 있는데 오랜 기간 사실상 어떻게 보면 마이크로소프트의 가장 핵심적인 수익원인 오피스를 공격하는 거거든요. 공짜로 뿌리고 있잖아요. 구글 Docs 일반 사용자들은 공짜로 쓰면서 주변에 보면 솔직히 그 간단한 문서들, 뭐 워드든 엑셀이든 간단한 문서는 이제 굳이 PC 켜가지고 오피스 불러서 뭐 귀찮은 거예요.
음. 음.
근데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편집하고 싶어. 그럼 그냥 구글 Docs에서 그냥 간단간단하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오피스 2013 나오면 사시겠어요?
이게 제가 사겠습니까?
쓰시겠어요?
뭐 학교가 사주겠죠.
<laughs> 우리나라 학교가 이래서 문제야.
<laughs> 왜?
다 사줘!
회사니까.
아니 근데 중요한 게 지금 오늘 얘기가 안 된 게 오피스 2013은 사실은 XP랑 비스타는 지원이 안 되잖아요.
회사에서 사주는 거지.
아, 그러네.
과거와의 단절을 선언을
맞다.
네.
했단 말이죠, MS에서.
예,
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아까 김국현 대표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태블릿으로 가기 위한 또 다른 포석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맞습니다.
음.
같아요. 그래서 과연 그 단절을 사실은 단절 속에 MS의 핵심 가치가 있었는데 그 단절을 통해서 어떻게 또 다시 연결을 해낼 것이냐, 그거는 사실 초미의 관심사라고 생각해요.
네.
그건 그 까칠하게 얘기하면 이제 윈도우즈 8을 사란 얘기죠.
네.
<laughs> XP 고객들도 XP 그만 쓰시고 윈도우즈 8 사란 얘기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선 당연한 건데 솔직히 XP를 쓰는 소비자 입장에선 억울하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 정말 그 킬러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킬러 앱 같은 경우가 뭔가 그 새로운 플랫폼들을 이제 유입시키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 오피스의 수명이 과연 남아 있는가?
음.
오피스 2013 아무리 예쁘게 나온다고 해도 그게 유용한가? 저는 계속 의문이 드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이제 오피스가 없어도 구글 Docs로 충분히 사람들과 공유하고 있고
네.
음.
충분히 하고 있는데 단 하나 이제 PPT만 <laughs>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거 봐요. 그러니까
음.
예.
10년은 갑니다.
네.
뭐가 하나
그래서 예.
네.
<laughs>
걸리거든요.
<laughs> 네.
PPT만 따로 사. <laughs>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뭐가 하나가 걸려 있어요.
따로 안 팔죠? 아,
예.
그런 식으로.
네.
그게 엑셀 같은 것도
엑셀 같은 것도 걸려져 있고요.
네.
그렇고.
예.
그래서 지금 오피스 2013 같은 경우는 그동안의 경쟁자들을 분석해가지고 사실 잘 만들었어요. 뭐 클라우드부터 시작해서 모바일도 다 좋은데 과연 시기적으로 사람들이 다시 한번 기회를 줄 것인가. 그건 굉장히 좀 의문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끼워 팔기의 전형이잖아요. 솔직히 저는 지금 솔직히 말하면 PPT 하나만 필요하지 나머지는 하나도 필요 없어요. 엑셀도 아, 그럼요.
싫음 말고.
싫은 말이에요.
네.
싫음 왜 사?
아니, 글도 좀 쓰세요.
그렇죠.
글도 좀.
안 살게요.
워드 같은 데도 좀. 네?
네.
자,
근데 MS가 거의 직장인의 필수다 보니까 그래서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호환성 문제도 있고, 그리고 오피스가 아마 그 라이센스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어들고 있었죠.
네.
뭔가 슬슬 마무리를.
예.
네.
댓글 잠깐 한 번씩 소개해드리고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김성관 님도 그렇게 하셨네요.
음.
예, 난 못 쓰겠네. <laughs> MS 2014. 예.
아, XP 쓰시는 분이에요.
그게 XP
네.
네, XP 쓰시는 분이에요.
쓰시는 분이야. 예, 아니면 비스타 쓰든가.
좀 사세요, 윈도우즈 8.
예.
<laughs>
자, 구글 예, YODJ84님이 구글 닥스의 기능이 엑셀과 파워포인트를 대체하는 때가 오면 저도 오피스 안 쓸 듯해요.
네. 음.
근데 얼마나 많은 수식과 파워포인트에서 지원하는 디자인들을 구글 닥스가 어떻게 지원해 줄지 정말 많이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진짜로. 제가 converting 하는 거를 벌써 한 구글 닥스를 벌써 꽤 오래 쓰고 있는데요.
음.
한 4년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저께 지원 안 됐던 게 오늘 지원되고요.
음. 네.
얘네들은 뭐 고지도 없어 별로.
음.
그냥 계속 지원되고 있어요. 엑셀이 1985년도에 윤영식 님이 말씀하셨네요. 예, 맥용으로 처음 나왔네요.
아, 저분은 식구예요.
어.
얘기 안 하셔도 돼요.
예, 19네요.
네.
아, <laughs>
아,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게 맞아요.
네.
네.
오피스는 처음에 나왔던 게 원래 맥용이었습니다.
음.
맥이 원래 오피스를 원했는데 그 오피스의 생태계 중에서 한 대가 MS였어요.
음.
MS가 운영체제를 만들지 모르고 거래를 했던 게 맞죠. 네. 자, 요 정도로 이제 진행하게 하겠습니다. 혹시
이 와중에 아래 한글의 운명을 여쭤보시는 분이 계셔서.
아래 한글의 운명이요.
오.
어.
네.
예.
아래항.
네.
정부가 계속 사주면 아직 살아남아 있을 거예요.
네, 10년은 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네.
판교에 좋은 빌딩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